두 개의 홈런과 십이 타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 열 경기에서 네 번의 멀티히트를 기록하면서 삼 할 일 푼 육 리의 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홈런 개수도 좀 줄었고요. 그러니까 입단한 이후
들이 굉장히 오늘 좋습니다.
스윙.
전사의 귀환, 폰세가 보여준 진정한 에이스의 품격, 마운드 위의 예술가, 열한 개의 삼진으로 증명한 클래스. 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가 마침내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완벽한 투구를 선보였다. 사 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진 키움 히어로즈와의 치열한 접전에서 폰세는 칠 이닝 동안 마운드를 사수하며 단 일 실점으로 상대 타선을 완전히 제압했다. 전날 대전구장에서 벌어진 혈투의 여파가 여전히 남아있던 상황. 십일 회까지 이어진 마라톤 경기에서 한화는 무려 아홉 명의 투수를 동원했음에도 승부를 결정짓지 못하고 칠에서 칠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다. 불펜의 체력적 부담이 극에 달한 시점에서 김경문 감독은 폰세에게 거는 기대를 숨기지 않았다. 폰세가 좀 더 길게 던져줘야지. 경기 전 김경문 감독의 이 한마디에는 절실함이 담겨 있었다. 선발 투수의 긴 이닝 소화는 단순한 요구가 아니라 팀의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었다. 완벽한 시작, 그리고 시련의 순간. 경기가 시작되자 폰세는 곧바로 자신의 존재감을 과시했다. 일 회 초 마운드에 오른 그는 키움의 강력한 상위 타선을 상대로 승부를 걸었다. 그러나 야구는 역시 예측 불가능한 스포츠였다. 일 사 후 임지열의 날카로운 중전 안타가 첫 번째 시험대였다. 폰세는 흔들리지 않고 후속 타자 이주영을 삼진으로 처리하며 침착함을 유지했다. 하지만 키움의 핵심 타자 최주환이 우중간을 향해 날린 이 루타는 피할 수 없었다. 시즌 내내 안정적인 타격을 보여준 최주환의 클래스가 빛을 발한 순간이었다. 선제점을 내준 상황에서도 폰세의 표정은 담담했다. 진정한 에이스라면 한 점 정도의 실점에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는 듯했다. 역전의 서막, 하위 타선 완전 봉쇄. 이 회에 들어서면서 폰세의 진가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키움의 하위 타선인 어준서, 김건희, 전태현을 상대로 한 그의 투구는 가히 예술적이었다. 세 타자 모두 무력하게 범타로 돌아서며 폰세의 페이스가 본격적으로 살아나기 시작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폰세의 구종 배합이었다. 최고 백오십팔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속구를 바탕으로 한 파워 피칭이 아니라 커브와 체인지업, 슬라이더를 적절히 섞어가며 상대 타자들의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았다. 이는 단순한 구속에 의존하지 않는 성숙한 투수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삼 회 초 한화의 공격에서 동점을 만들어내자 경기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일에서 일 동점 상황에서 펼쳐진 투수전은 과연 어느 쪽이 먼저 무너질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다.
집중력의 극치, 연속 삼진쇼의 향연. 삼 회 말부터 폰세의 투구는 한층 더 날카로워졌다. 송성문과 임지열을 연속으로 아웃시킨 후 다시 한번 등장한 이주영에게 이 루타를 허용했지만 최주환을 삼 루 뜬공으로 처리하며 위기를 완벽하게 넘겼다. 사 회에는 더욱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세 타자를 모두 범타로 돌려세우며 삼 자 범퇴를 기록한 폰세는 자신의 리듬을 완전히 찾은 듯했다. 마운드 위에서의 그의 자세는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음악을 연주하는 것처럼 우아하고도 정확했다. 오 회에는 한때 위기가 찾아왔다. 선두타자 김건희에게 좌전 안타를 허용하며 긴장감이 고조되었지만 폰세는 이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다. 전태현의 땅볼 타구를 직접 잡아 병살타를 유도해낸 것은 그의 수비 능력과 침착함을 동시에 보여준 명장면이었다. 그리고 송성문을 삼진으로 잡아내며 여섯 번째 삼진을 기록했다. 알칸타라와의 진검승부, 에이스 대 에이스. 이날 경기의 또 다른 주인공은 키움의 선발 투수 라울 알칸타라였다. 메이저리그 경험이 풍부한 알칸타라 역시 폰세에게 뒤지지 않는 호투를 펼치며 경기는 점점 더 치열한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갔다. 육 회에도 폰세의 집중력은 흔들리지 않았다. 이 사 후 최주환에게 다시 한번 이 루타를 허용했지만 홈인은 절대 허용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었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정교한 제구력과 배터리의 완벽한 호흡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칠 회에도 세 타자를 모두 범타로 돌려세우며 자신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다. 이때까지 폰세가 기록한 삼진수는 무려 열한 개. 키움의 강력한 타선을 상대로 한 이 정도의 삼진 기록은 그의 기량이 정점에 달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팔 회 교체, 아쉬움 속에서 빛난 프로 정신. 결국 팔 회부터는 불펜의 마운드를 넘겨야 했다. 백삼 개의 투구수는 현대야구에서 선발 투수에게 요구되는 기준을 충족하는 수준이었다. 폰세는 이날 경기에서 직구 마흔여섯 개, 커브 스무 개, 체인지업 스무 개, 슬라이더 열여섯 개, 커터 한 개를 던지며 다양한 구종을 활용한 완성도 높은 투구를 선보였다. 특히 백오십팔 킬로미터를 기록한 직구는 칠 이닝 동안 지속적으로 위력을 발휘했다. 하지만 더 인상적인 것은 단순한 구속이 아니라 각 구종 간의 완벽한 조화였다. 커브로 타자의 시선을 끌어내린 후 체인지업으로 타이밍을 빼앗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슬라이더로 삼진을 잡아내는 그의 투구 패턴은 마치 체스 게임을 보는 것 같았다. 팀을 향한 책임감, 리더십의 완성. 이날 폰세의 투구에서 가장 돋보인 점은 팀에 대한 책임감이었다. 전날 불펜진이 혹사당한 상황에서 그는 자신이 최대한 길게 던져 팀의 부담을 덜어줘야 한다는 사명감을 갖고 마운드에 올랐다.
칠 이닝 일 실점이라는 성과는 숫자로만 봐도 충분히 훌륭하지만 그 이면에 담긴 프로 정신과 팀에 대한 배려는 더욱 값진 것이었다. 한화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진정한 에이스의 모습이 바로 이런 것이었다. 미래를 향한 희망, 새로운 시작. 비록 일에서 일 동점 상황에서 승리 요건을 갖추지는 못했지만 폰세의 이날 투구는 한화 이글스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보여주었다. 알칸타라라는 강력한 상대를 맞아 전혀 밀리지 않는 투구를 펼친 것은 그의 기량이 최고 수준에 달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다. 특히 열한 개의 삼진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의 완벽한 컨디션과 정신력을 보여주는 지표였다. 키움의 상위 타선을 상대로 한 이 정도의 삼진 기록은 리그 최고 수준의 투수만이 기록할 수 있는 것이다. 팬들의 환호, 마운드 위의 예술, 고척 스카이돔을 찾은 한화 팬들의 함성은 폰세의 매 투구마다 더욱 커져갔다. 오랜 기간 기다려온 에이스의 완벽한 투구를 목격한 팬들의 감동은 경기장 곳곳에서 느낄 수 있었다. 특히 연속 삼진을 잡아낼 때마다 터져나오는 환호성은 폰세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 팬들의 응원에 보답하고자 하는 그의 마음가짐은 투구 하나하나에서 그대로 전해졌다. 기술적 완성도, 메이저리그급 퍼포먼스. 폰세의 이날 투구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구종별 사용 비율과 배치였다. 직구를 사십오 퍼센트가량 사용하면서도 변화구와의 조화를 통해 상대 타자들을 완전히 무력화시켰다. 커브와 체인지업을 각각 스무 개씩 던진 것은 그의 변화구 제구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특히 결정적인 순간에 사용한 슬라이더의 위력은 키움 타자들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수준이었다.